챗GPT 써보셨어요? 열풍이 진짜 거센데요. 국내 기업도 질세라 네이버와 카카오가 ai 챗봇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 네이버는 실적 발표를 통해서 서치지피티의 상반기 출시 소식을 알렸는데요. 이날 네이버 주가가 장중 육 퍼센트나 상승하기도 했죠. 카카오 역시 연내 ai 기반의 지피티 서비스 출시 계획을 밝혔습니다. 홍은택 카카오 대표는 지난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카카오는 카카오 브레인이 가진 한국어 특화 ai 모델인 코지피티를 활용해서 우리가 잘할 수 있는 vertical ai 서비스에 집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와중에 오픈 에이아이의 샘 알트먼이 트위터에 또 한 번 글을 썼습니다. 에이아이는 때때로 매우 어리석은 실수를 한다 라면서 경고 게시글을 올리며 직원들에게 챗지피티의 성과를 과시하지 말라고 지시했다네요. 챗지피티의 열풍에 우리의 삶이 더욱더 윤택해질 수 있다라는 장밋빛 전망들이 나왔었죠. 하지만 벌써부터 ai 오남용 사례가 우리 사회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한 일본인이 네이버의 ai 번역기 파파고로 한국의 웹툰을 일본어로 번역해 한국 문학 번역상 웹툰 부문 신인상을 수상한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됐습니다. 또 국내 국제학교에서는 일부 학생들이 과제를 이 챗지피티로 영문 에세이를 제출했다가 전원 영 점 처리되기도 했다죠. 이게 과연 일시적인 일일까요? 그럴 리가 없겠죠. 이 같은 대필 표절 우려가 정말 교육계 전반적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뉴욕의 한 공립학교는 벌써부터 이 챗지피티를 차단하기까지 했답니다. 이제 이 챗지피티는 사람이 직접 작성한 것인지 분간할 수 없는 수준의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도 오남용 사례가 속출할 텐데요. 다만 아직까지 현 단계에서는 정보의 정확성에서 한계를 보이니 정확하지 않은 정보가 더 퍼질 우려도 있고요. 또 이 챗지피티가 전달하는 정보의 출처도 불분명하니 표절 논란이 늘 꼬리표처럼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ai, 챗지피티를 전면 금지할 수는 없을 텐데요. 그래서 국내 한 ai 스타트업 대표는 이미 여러 곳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대필이나 표절 작품을 걸러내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답니다. 또 정부도 규제 샌드박스와 같이 허용하는 움직임들이 나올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니 이 챗GPT 출시도 전에 벌써 많은 움직임들이 있네요. 이 챗지피티가 이렇게나 빠르게 많은 사람들에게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아무도 몰랐죠. 다만 일각에서는 향후 국내 ai 시장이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면서도 주가가 과열된 양상은 경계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지난 팔 일 구글이 내놓은 ai 챗봇 바드가 한 번 틀린 답변을 내놓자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모기업인 알파벳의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알파벳 클래스 A 주가는 오답을 낸 시점인 팔 일과 구 일 각각 칠 점 육팔 퍼센트, 사 점 삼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특히 최근 묻지마식으로 오르는 챗GPT 관련주 현상은 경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업체가 개발하는 프로그램이 얼마나 실용적이고 실현 가능한지 등을 따져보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증권사에선 일부 급등 종목은 최근 주가에 거품이 끼어서 단기적으로는 하향 조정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다니 뭐든 따지지 않고 들어가는 과열 양상은 지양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